여러분, 오늘은 일본 삿포로에서 정말 가성비 좋고 깔끔한 호텔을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삿포로 JR EAST HOTEL METS인데요. 이 호텔을 왜 선택했는지, 그리고 실제로 머물면서 느낀 점들, 마지막으로 조식까지 꼼꼼히 리뷰해보려고 해요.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먼저 이 호텔을 선택한 이유는 바로 삿포로 역에서 너무 가까워서였어요. 일본 여행 시 교통이 편리한 곳에서 묵는 게 정말 중요하잖아요. JR EAST HOTEL METS는 삿포로 역에서 딱 삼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특히 삿포로의 중심지로 가고 싶을 때 너무나 편리했어요. 그리고 사진에서 봤을 때 호텔이 정말 깔끔하고 세련돼 보여서 이곳이다 싶은 마음에 예약을 했죠. 그럼 이제 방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사실 삿포로는 방 크기가 큰 호텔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저희는 사 인 가족이다 보니 방 두 개를 예약해야 했어요. 그런데 두 개의 방을 예약하더라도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아서 굉장히 합리적인 선택이었죠. 저희는 두 달 전쯤에 한 방당 약 이십삼만 오천 원이었고 그때가 바로 성수기라서 그런지 가격이 조금 더 높았어요. 그런데 오늘 보니까 십삼만 원 정도에 숙박할 수 있는 가격이더라고요. 진짜 여행 계획 중이신 분들은 참고하시길 추천드려요. 저희는 사 인 가족이라 이런 방 두 개를 예약했어요. 이 방에는 욕조도 있고 욕실도 정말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었어요. 사실 여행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깨끗한 화장실인데 여기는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이제 조식 이야기를 해볼게요. 정말 기대 이상이었어요. 호텔에 도착하고 방에 들어가서 첫 번째로 놀랐던 점은 정말 삿포로 역과 가까운 거였어요. 이 정도로 가까운 호텔은 찾기 어려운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방 내부가 사진 그대로 깔끔하고 아늑해서 또 한 번 놀랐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바로 조식이 너무 만족스러웠다는 점. 조식실은 크지 않지만 현대적이고 세련된 인테리어 덕분에 기분 좋게 식사를 시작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직원분들이 너무 친절하셔서 기분 좋게 아침을 맞이할 수 있었답니다. 조식 메뉴는 정말 다양했어요. 서양식, 일본식이 고루 갖춰져 있어서 어떤 음식이 나올지 기대가 되더라고요. 뷔페에 가면 종류만 많고 맛이 별로인 곳도 많은데 여기는 정말 다 맛있었어요. 그 중에서도 저희가 특히 좋아한 음식은 가라아게 치킨, 야채들, 그리고 수프 카레와 치라시덮밥이었어요. 신선한 야채들이 정말 맛있었고 스프 카레에 넣을 수 있는 야채들이 따로 있어서 먹을 때마다 맛있는 조합이었죠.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낫또, 여기 낫또가 진짜 맛있었어요. 다른 음식들도 괜찮았지만 개인적으로 낫또가 너무 맛있어서 하루 종일 먹고 싶었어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JR EAST HOTEL METS의 총평을 드리자면 정말 가성비 좋은 호텔이에요. 삿포로 역 근처에서 이렇게 편리하고 깨끗하고 맛있는 조식을 제공하는 호텔은 찾기 힘든 것 같아요. 가족 단위 여행이나 친구들과 함께 여행을 떠날 때 정말 추천하고 싶은 곳입니다. 그럼 오늘도 저희 삿포로 여행과 JR EAST HOTEL METS 리뷰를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또 다른 여행지에서 만날 수 있길 기대할게요. 여러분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그럼 안녕.